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황정현TV입니다. 봐보세요. 제 스킨 이걸로 바꿨고요. 스티브에다가 그냥 최근 잠바라고 떠있죠.
이거 언제 설치해? 얘 좋은데? 저 언제 한대?
아, 신경 쓰지 마.
자, 제 이름은
너는 말하면 안 돼, 여기서.
제 마인크래프트 이름은 몽키드래피.
쟤부터 저지!
진짜 삐까삐까죠? 자, 일단은 제가 오늘 음료수 나오는 데랑
그럼 언제?
잠깐만, 제가 만들어 볼게요.
또 뭐지? 그거 커피 만드는 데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플레이.
내가 돼지는 잘 죽인다. 내가 만약에 맹수 나오면 내가 죽여.
아, 하지 마. 아니, 이거 방송인데 네가 출연하면 안 된다고.
자, 이렇게.
알겠다고.
아니, 말무기인가? 아니면 누가 소환한 건가? 말무기인가?
확 죽여버리면 돼, 얘들아.
아, 얘 타고 싶어졌어.
죽여버리면 돼.
시태.
아니, 자꾸, 자꾸 말하지 말라고. 그럴 거면 가라고.
예!
알겠다고.
아니, 저런 인성도 없는 나쁜, 나쁜.
야, 이거 얘 길들이는 거잖아, 타면.
자, 일단은 어디 있지?
뭐.
이 버섯이랑, 또 어디 있냐? 또 어디 있냐? 디스펜서랑, 또 유리랑 버튼을 준비해 주세요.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에서 여기
너 공간이 없잖아.
디스펜서를 하나,
아니, 나야, 나.
아, 너구나. 핫 해주고, 핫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저를 마주 보시게 하고,
야, 옆에도 막아야지. 옆에랑 뒤에도 막아야지, 닌게나.
아, 나도 알아. 일단은, 자, 이건 진흙대님의 설계를 좀 한 거고요. 이해해 주세요. 그래도 이렇게
야, 이쪽으로 막아야지, 바보야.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버튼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레드 카펫이 필요합니다. 귀찮으시는 분들은 꼭 안 해도 되시고요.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디스펜서가 나오잖아요. 이걸 두 번 눌러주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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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딴, 딴.
딴단단단. 그리고 여기에 또 설명할 게 많아. 드래곤 숨결이랑 경험치병. 이렇게 꼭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다가 드래곤 숨결을 넣으시고, 이렇게 드래곤 숨결이 나옵니다. 신기하죠?
근데 자판기면서 음료수가 아니라 마실 수 없는 게 나오고 있어.
아니야. 마실 수 있는 거. 마실 수 있는 거. 해봐. 재생 포션.
되잖아. 알아. 아까 나왔잖아.
재생 포션. 이렇게? 위? 난 재생의 포션을 얻었다고! 이렇게 해주시고, 아씨, 이거 왜 먹냐?
아니 이것은!
자, 그 다음에
나한테 가방도 전질 놈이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커피 만드는데요. 하나, 둘, 아, 이거 아니었지. 디스펜서를, 아, 왜 여기, 오키도키. 여기 버튼을 이렇게 두 개 눌러주시고 설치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 둘 해주시고, 이렇게 딱, 딱, 딱 이렇게
아니요. 정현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이거 전부 다 그 아까 말했던 그 사람한테서 따온 거예요?
감독님.
아, 그렇게는 말할 수 없죠.
감독님 근데 너
진흙대님은 여기가 그 디로코가 아니고 갈색 양털 점토 아니면 테라코타였거든요.
테라코타는
진우대님 근데 여기는 왜 다 싫어?
아 진짜 말하지 말라고 닌게랑.
자, 이제 여기에 재생 포션을 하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커피가 나오는 것 같죠?
야 커피처럼 생긴 거야. 내가 한번 해볼까?
오, 해봐요.
제일 커피처럼 생긴 걸 찾자.
제일 커피.
제일 커피처럼 생긴
야, 이거 어떻게 마셔? 안 돼, 안 돼, 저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건 뭔데?
이거?
독포션?
아니? 자, 깨물을 일단 풀고 마셔봅시다.
야, 잠시만. 그렇다면. 야, 너 wither potion 넣었잖아.
<laughs>
어떻게 하라 할게.
아, 색깔 보면 알지. 커피처럼 생겼잖아.
니놈이.
으아하하하!
뭐, 으하야.
나쁜 놈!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뭐 설명 드릴 게 없네요. 생각나는 게 아예 없어가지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다음에 제가 뭐 할지 궁금하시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여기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 야, 여기에 구독과 좋아요 만들어봐.
아, 멈추고 만들자. 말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예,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형아, 마크해. 나도 마크 할 거야.
부셔버려!
야, 이 새끼야, 너 죽었어. 아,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빠이 굿바이.
여기 청구서 불러 더 설치해야 되나?
정현이 형아.
응.
구독과 좋아요.
그런데 형아, 봐.
야, 구독과 좋아요. 자, 이제 끝났지? 끝났지? 가자.
나 간식 먹고 가자.
Let's go. 알아서요. 자, 여러분, 안녕. 이만.